저분은 아이디가 열무사랑이시네.
이거 호그님 이거 자리 하나 디바 없어서 커버 안 돼 있으니까 좀 이렇게 천천히 해주세요.
어. 뭔가 웃긴데? 율무사랑이었으면 친추 추가, 친구 추가 걸 뻔했다.
위도 안 되면 빼셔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아, 시작해요, 이제?
이거 힘싸움 해도 되거든요.
저 힘, 전 살짝 멀리서 딜만, 딜만 넣을게요, 그러면.
네, 이거 힘싸움 해줘요. 네. 겐지 트레 윈스턴?
겐지 윈스턴 쟤네, 쟤네, 쟤네 뛰는 조합이에요.
겐지 트레 윈스턴인 것 같은데?
짤.
오케이, 나이스 짤.
호그 헤드한데 어차
정면으로, 정면으로, 정면으로 돌아요. 메이도 있어요.
메이도 있어요.
메이 벽 빠졌다. 메이 벽 빠지는 소리.
필! 뒤에 메이 있어요, 뒤에 메이. 저 힐점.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힐점, 저 힐점, 아.
이거 루시우님, 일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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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이고, 겐지 백피, 겐지 필이네.
루시우님 back.
나이스 샷, 좋아요.
Nice. 메이, 메이.
알았어, 긁어먹어요, 떴나?
아, 마이크 안 돼요?
알았다.
마이크, 마이크 되지 않아요? 어, 뒤에 봐주지, 저거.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저기, 발코니 쪽. 저 힐 되나요?
좀만 뒤로 빼셔야 돼, 이거 힐 안 돼요.
아, 이거 아나님 잘리셨구나. 아나님 물린 줄 몰랐네.
아, 이거, 나 물렸을 때, 나,
이거, 이거 라인 빼, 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라인 빼고 그냥, 윈스턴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윈스턴 할게요, 그냥.
아, 저 자요? 아, 물린다. 저희 겐지 물려요.
어디, 어디, 어디. 나이스, 위도우님.
뭐야, 다 잡네.
아나 돌고 있어.
나이스 힐! 아, 좋다.
아나, 아나 수면도 빠지고, 힐 밴 빠지고. 오케이, 나이스 컷.
야, 루시오 피 없어요.
오케이, 루슈. 오케이, 나이스.
우리 율무 아빠 죽어요.
어디, 어디, 어디.
어, 괜찮, 괜찮, 괜찮.
애들 지금 저기 서버실에 많아요, 서버실에. 우리 다 뺐어요, 정면. 트레, 트레.
겐지 두 대? 겐지 한 대. 마지막 한 대.
heal pack 먹었어.
아, 겐지 잡았어요.
겐지 컷. 겐지 컷. 아나 힐 밴 빠졌어요.
야, 윈스턴 헤드한다.
루시오 개피에요.
루슈! 루슈! 아, 카비. 어, 점프 잘못 쳤다.
하나 반.
물려요.
나이스, 나이스 섬광탄.
어!
나.
윈스턴 뽕 맞았어.
저 궁.
저거 손해인데? 윈스턴 저거.
피 없어요, 윈스턴. 거점 먹어야 님들아.
완전 막아야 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이거 빼셔도 되는데, 저희?
겐지 반피거든요.
아나 짤, 아나 짤.
윈스턴 피일이에요.
예.
윈스턴 컷.
아,
저 궁 있거든요? 이거 비빌 수 있어. 루시우 짤, 루시우 짤.
아, 나 힐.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짤.
나이스 샷, 좋아요.
거점을 지켜.
아, 나 필이. 샷발 보소. <clears throat> 서버실에 안 있거든요, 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올 거예요. 어차피 저 다시 빠진 거 같아요. 정말 정말 이거.
어이구, 쳐내기 할 때 치지 좀 말지. 피 너무 많이 까졌어.
호구님, 뒤에 호구 있어요.
메이 짤, 메이 짤, 메이 짤.
아,
호구 필요 없거든요?
어, 이거 다 죽었어? 궁 안 쓸게요, 그냥.
장전 완료. 거점을 지켜.
죽었으면 궁 안 쓸게요.
아,
어, 저 살았어요.
제가 이번에 궁도 있으니까 진입을 먼저 할게요.
왠지 잡는 거였는데, 까.
아나 필.
여기 위도우 있거든요, 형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마.
맞도예요.
오케이, 오케이.
앞에 호구 있거든요.
저, 들어갈게요. 아나 수면 빠지고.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진짜.
루슈 개피.
아, 못 잡았다. 각이 안 나왔어.
루슈 컷.
거점 공격. 일 라운드 승.
아, 내가 너무 못했다.
점수 일 대 영.
멘탈이 약한가 보다.
넌 한때 전설이야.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야.
저희 그냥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물리면.
아, 여기서 그냥 라인 한번 꺼내볼까요?
거점 공격.
저 바꿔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단, 일단 윈스턴 한번 가보고.
겐지 반.
네, 쟤네 겐지 있고. 겐지 호그 아나. 겐지 호그 아나.
저기 왼쪽 방 안에, 왼쪽 밑에 그거 위도우 있어요.
어, 봤어요.
보고 있어요.
피일이야, 위도우. 잡을 수 있을 거야.
위도, 위도 도망갔어. 위도 도망갔어.
윈스턴 개피해요.
위도 컷! 위도 컷!
아, 힐.
아나 짤, 아나 짤. 위도 아나 짤, 위도 아나 짤.
고릴라 반피.
안.
거점이
고릴라 보는 중. 고릴라 개피. 고릴라 컷. 오케이, 나이스.
오, 호 개잘 껐네.
뭐야.
어, 뭐 떨어졌어요, 저희.
아, 소름.
원숭이 뭐 또 떨어진 것 같아.
아,
<clears throat> 쟤네 위도 아직 있어요.
소름. 네. 아, 누가 뭐야.
여기 호그 있거든요, 호그님? 거기 앞에? 호그 앞에 왔어요, 호그 앞에 왔어.
위도우 저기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에 있어요, 위도우.
떨어졌어.
저 위도우는.
짤.
내 거미줄에 걸려.
겐지 필.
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나짤.
저 앞에 다 잡자. 루시오 뭐야?
아나짤. 위도우 어딨지? 위도우 저기 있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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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야, 그걸 쓰냐? 호그야? 아, 아무리 빡쳐도 그렇지.
차례 차례.
나 힐 받으러 가야겠다. 아나님 저 힐 좀 주실래요? 어, 아나, 아나님 주셨네. 아, 오케이, 오케이. 힐 받았어. 루시우님 왔어.
얘네 이 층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아닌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둘. <clears throat> 겐지 피반.
오케이.
이 층에 위도우도 있어요. 이 층에 위도우도 있어요.
어, 여기 다 있는데?
위도 필.
위도우, 일단 위도우 컷, 위도우 컷. 호그도 이 층.
호그 이 층 피반.
일단 뺄게요. 우선 뺄게요.
한조 짤, 아니, 한조란다. 루슈 짤.
야, 저거 필! 아, 피 없다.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힐 좀 줄, 아, 힐 있구나. 좋네. 언제 줬지? 빠른데. 일단 반.
아, 야, 윈스턴 궁 썼는데? 근데 호그 그래, 호그 no grab. 호그 no grab. 아, 이제 호그, 호그 그랩 돌았을 거예요.
거점, 거점, 거점.
거점을 지켜.
그 겐지 있어요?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음, 고마워요. 처음 오셨나? 감사합니다.
거점 공격해.
팀이 잘해서 에임이 더 좋아졌나봐요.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어제 진짜 팀은 안 좋았지.
사, 삼, 거점 공격해.
아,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점 공격해.
유튜브랑 생방이랑 좀 다르죠?
파라 없어요?
겐지 있어요. 겐지 있고, 윈스턴 있고, 자리야 있고.
위도 없어요. 위도 없고 맥크리.
오케이.
나 헬점 안 하님 옆에 헬점. 와, 아나님 나 헬점 제발 뒤에.
윈스턴 필이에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나 짤.
자리야 개피 헤드샷이거든요?
오케이, 보고 있어요.
자리야 짤.
루시우도 반피였는데.
여기 오른쪽, 오른쪽 방 안에 맥크리 있거든요, 님들아? 아.
네.
루슈 짤, 루슈 짤.
성강 맞았어요. 뒤에 아나님, 뒤에 아나님, 뒤.
아나, 정 하나 반피해요.
우리 아나 죽어요, 우리 아나 죽어.
루슈, 어, 에, 맥크리 어딨어요? 맥크리 어딨어요?
맥크리 오른쪽 방 안에 있다고 말했어요, 지금 분명히.
아, 오른쪽 방향이구나. 아, 나 왼쪽으로 뛰었어. 아.
치료가 필요해.
힐 좀요.
네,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
맥크리 컷.
나이스.
아, 저거, 헤드 한 방 맞춰놨는데 왜 성강을 뒤늦게 맞춰? 맥크리 뛰었어요.
조심하세요.
맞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이고. 겐지 반피해요.
오케이, 오케이. 겐지 봐, 볼게요. 아, 겐지 heal pack 먹었다.
겐지 피 다 찼다, 저거.
겐지 heal pack 먹었어요?
겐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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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열
자리야 일 차단.
나이스.
아, 뭐야.
야, 원숭아, 저거 한번 미쳐봐.
어디?
아, 더, 아. 알고 있어.
누구 밀쳐라 그런 거야?
아니, 저거, 자리야.
아, 자리야 낙사시킨 줄 알았는데, 아, 낙사 내가 한 번 밀쳤거든요? 낙사가 안 됐네.
야, 위도 있어요.
아, 스나 헤드 맞았는데 피일이야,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 것 같은데.
윈스턴 컷.
뭐야.
천천히 해보자, 잠깐만.
아, 루시 핀.
Rendez-vous avec la mort.
아, 잔다.
거점을 지켜.
<clears throat> 민수님 그거 못 잡으실, 잡,
아니야, 잡을 수 있어요.
루슈 컷, 루슈 컷.
잡아, 잡아, 잡아.
아,
지금 삼천칠백 점 돼요.
저희, 라, 저희 돼지 새끼 아까부터 궁 개뻘로 쓰거든요.
아, 홍맥이야, 홍맥. 아, 아파.
저희 돼지 아까부터 궁을 그냥 막 써버리네. 그냥 막 치는데, 그냥. 뒤로 빼요, 이거.
내 손
아, 이거, 저 못 빼요.
아, 안 맞았네?
점프 없어가지고.
일단 피 없거든? 일단 맥크리밖에 없어.
나이스.
아, 뭐야. 그래, 헤드 한 방, 헤드 한 방, 헤드 한 방.
저도 윈스턴 궁 썼나요?
거점을 점령하자.
가자, 가자.
한번 들어갈게요.
와, 떨어진다, 이거.
안 떨어지.
아, 낙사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이거 어떡하지?
야, 그걸 왜 밀어?
우리 탱라인 다 죽었는데?
야, 양아치야, 이거 그걸 왜 밀어?
아, 근데 이거 지금 율무님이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우! 어쩔 수 없었어, 이거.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아,
어,
위도우 컷!
나이스.
어딜까지?
아, 좋아요.
거점을 공격해.
나이스.
오.
수고, 수고.
수고, 수고.
버스 타버려.
최고의 플레이.
아니? 아, 이거 낙사공 잘했다. 점프하는 거.
동시 처치.
저, 들어갈게요. 아나 수면 빠지고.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진짜.
루슈 개피.
아, 못 잡았다. 각이 안 나왔어.
루슈 컷.
거점 공격. 일 라운드 승.
아, 내가 너무 못했다.
점수 일 대 영.
멘탈이 약한가 보다.
넌 한때 전설이었지. 지금 껍질만 남은 여자야.
저희 그냥 거점으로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또 물리면.
아, 여기서 그냥 라인 한번 꺼내볼까요?
거점 공격.
저 바꿔서
거점을
일단, 일단 윈스턴 한번 가보고.
겐지 반.
네, 쟤네 겐지 있고. 겐지 호그 아나. 겐지 호그 아나.
저기 왼쪽 방 안에, 왼쪽 밑에 그거 위도 있어요.
어, 봤어요.
보고 있어요.
피엘이야, 위도우. 잡을 수 있을 거야.
위도, 위도 도망갔어. 위도 도망갔어.
윈스턴 개피해요.
위도 컷! 위도 컷!
아, 피.
아나 짤, 아나 짤. 위도 아나 짤, 위도 아나 짤.
고릴라 반피.
안.
고릴라 보는 중. 고릴라 개피. 고릴라 컷. 오케이, 나이스. 어!
오, 호 개잘 껐니?
뭐야.
어, 뭐 떨어졌어요, 저희.
아, 소름. 아.
원숭이 뭐 또 떨어진 것 같아.
아.
<clears throat> 쟤네 위도 아직 있어요.
소름. 네. 아. 그거, 그거.
여기 호그 있거든요, 호그님? 거기 앞에? 호그 앞에 왔어요, 호그 앞에 왔어.
또 빠지고, 헬멧 빠지고. 오케이, 나이스 컷.
야, 루시오 피 없어요.
오케이, 루슈. 오케이, 나이스.
우리 율무 아빠 죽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애들 지금 저기 서버실에 많아요, 서버실에.
우리 다 뺐어요, 정면. 트레, 트레.
아,
겐지 두 대? 겐지 한 대. 마지막 한 대.
heal pack 먹었어.
아, 겐지 잡았어요.
겐지 컷. 겐지 컷. 아나 힐 밴 빠졌어요.
야, 윈스턴 헤드한다.
루시오 개피에요.
루시우! 루시우! 아, 까비. 어, 점프 잘못했다.
아나 반.
물려요.
나이스, 나이스 섬광탄.
어!
나.
윈스턴 뽕 맞았어.
저 궁.
사랑이.
저거 손해인데? 윈스턴 저거.
피 없어요, 윈스턴. 거점 먹어야 님들아. 거점 먹어야 돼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이거 빼셔도 되는데, 저희.
겐지 반피거든요.
아나 짤, 아나 짤.
윈스턴 필이에요.
예.
윈스턴 컷.
아, 아,
저 궁 있거든요? 이거 비빌 수 있어. 루시우 짤, 루시우 짤.
아, 나 힐.
거점을 지켜.
겐지, 겐지. 겐지 개피. 겐지 짤.
나이스 샷, 좋아요.
거점을 지켜.
아, 나 필이. 샷발 보소. <clears throat> 서버실에 안 있거든요, 혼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올 거예요. 어차피 저 다시 빠진 거야. 정말 정말 이거.
어이구, 쳐내기 할 때 치지 좀 말지. 피 너무 많이 까졌어.
호구님, 뒤에 호구 있어요.
메이 짤, 메이 짤, 메이 짤.
아,
호구 필요 없거든요?
어, 이거 다 죽었어? 궁 안 쓸게요, 그냥.
장전 완료. 거점을 지켜.
죽었으면 궁 안 쓸게요.
아,
어, 저 살았어요.
제가 이번에 궁도 있으니까 진입을 먼저 할게요.
왠지 잡는 거였는데, 까.
아나 필.
여기 위도우 있거든요, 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맞도예요.
오케이, 오케이.
앞에 호구 있거든요.
위도우 저기 정면 이 층,
떨어졌어.
아,
정면 이 층에 있어요, 위도우. 저 위도우는.
짤.
내 거미줄에 걸렸군.
겐지 필.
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나 짤.
저 앞에 다 잡자. 루시오 뭐야?
아나 짤. 위도우 어딨지? 위도우 저기 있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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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야, 그걸 쓰냐? 호구야? 아, 아무리 빡쳐도 그렇지.
차례 차례.
나 힐 받으러 가야겠다.
좋아.
아나님 저 힐 좀 주실래요? 어, 아나, 아나님 주셨네. 아, 오케이, 오케이. 힐 받았어. 루시우님 왔.
얘네 이 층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아닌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둘. <clears throat> 겐지 피반.
오케이.
이 층에 위도우도 있어요. 이 층에 위도우도 있어요.
어, 여기 다 있는데?
위도 필.
위도우, 일단 위도우 컷, 위도우 컷. 호그도 이 층.
호구 이 층 피반.
일단 뺄게요. 우선 뺄게요.
한조 짤, 아니 한조란다. 루슈 짤.
야, 저거 필! 아, 피 없다.
호그 이 층, 호그 이 층.
힐 좀 줄, 아, 힐 있구나. 좋네. 언제 줬지? 빠른데. 일단 반.
아, 야, 윈스턴 궁 썼는데? 근데 호그 그래? 호그 no grab?
호그도 그래. 아니, 근데 호그, 호그 그래, 돌았을 거예요.
거점, 거점, 거점.
거점을 지켜.
그 겐지 있어요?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음, 고마워요. 처음 오셨나? 감사합니다.
거점을 공격해.
팀이 음, 잘해서 에임이 더 좋아졌나봐요.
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
어제 진짜 팀은 안 좋았지.
거점 공격.
저분은 아이디가 열무사랑이시네.
한 방이면 충분히.
이거, 호그님, 이거 자리 하나 디바 없어서 커버 안 돼 있으니까 좀 이렇게 천천히 해주세요.
어.
아.
뭔가 웃긴데?
알겠.
율무사랑이었으면 친추 추가, 친구 추가 걸 뻔했다.
위도 안 되면 빼셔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거점 공격.
아, 시작해요, 이제?
저거 힘싸움 해도 되거든요?
전 힘, 전 살짝 멀리서 딜만, 딜만 넣을게요, 그러면.
네, 이거 힘싸움 해주세요. 네. 우리 겐지 트레 윈스턴?
겐지 윈스턴, 쟤네, 쟤네, 쟤네 뛰는 조합이에요.
겐지 트레 윈스턴인 것 같은데?
짤.
반론의 적에겐 죽음뿐.
오케이, 나이스 짤. 네, 정면으로, 정면으로, 정면으로 돌아요.
호그 헤드한대 맞죠?
메이도 있어요.
메이도 있어요.
어, 메이 벽 빠졌다. 메이 벽 빠지는 소리.
필! 뒤에 메이 있어요, 뒤에 메이. 저 힐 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힐 좀, 저 힐 좀, 아.
이거 루시우님, 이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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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이고, 겐지, 백피, 겐지 필이네?
루시우님 back.
나이스 샷, 좋아요.
Nice. 메이, 메이.
알아서 개번호 내가 떴나?
아, 마이크 안 되나?
알았다.
마이크, 마이크 되지 않아요?
아,
어, 뒤에 봐주지, 저거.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저기. 발코니 쪽. 저 힐 되나요?
좀만 뒤로 빼셔야 돼요, 이거 힐 안 돼요.
아, 이거 아나님 잘리셨구나. 아나님 물린 줄 몰랐네.
아, 이거, 나 물렸을 때, 나 말했는데.
이거, 이거 라인 빼, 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니, 빼고 그냥, 윈스턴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윈스턴 할게요, 그냥.
아, 저 자요? 어, 물린다.
저희 겐지 물려요.
어디, 어디, 어디. 나이스, 위도우님.
뭐야, 다 잡네.
아나 물고 있어.
나이스 힐! 아, 좋다.
아나, 아나 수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점 공격해.
유튜브랑 생방이랑 좀 다르죠?
파라 없어요?
겐지 있어요. 겐지 있고, 윈스턴 있고, 자리야 있고.
위도 없어요. 위도 없고 맥크리.
오케이.
아, 헬점, 아나님 옆에 헬점. 와, 아나님 나 헬점 제발, 뒤에.
윈스턴 피일이에요.
<clears throat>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나 짤.
자라 개피, 헤드샷이거든요?
윈스턴 컷.
오케이, 보고 있어요. 자리야 짤.
루시우도 반피였는데.
여기 오른쪽, 오른쪽 방 안에 맥크리 있거든요, 님들아? 아.
네.
루슈 짤, 루슈 짤.
성강 맞았어요. 뒤에, 아나님, 뒤에, 아나님, 뒤.
아나, 정 하나 반피해요.
우리 아나 죽어요, 우리 아나 죽어.
루슈, 어, 에, 맥크리 어딨어요? 맥크리 어딨어요?
맥크리 오른쪽 방 안에 있다고 말했어요, 저.
아, 오른쪽 방이구나. 아, 나 왼쪽으로 뛰었어. 아.
치료가 필요해.
힐 좀요.
네, 아나 없어요, 아나 없어.
맥크리 컷.
나이스.
아, 저거, 헤드 한 번 맞춰놨는데 왜 성강을 뒤늦게 맞춰? 저 뛰었어요.
조심하세요.
맞아.
아무도 내게서 숨지.
아이고. 겐지 반피해요.
오케이, 오케이. 겐지 봐, 볼게요. 아, 겐지 heal pack 먹었다.
겐지 피 다 찼다, 저거.
겐지 heal pack 먹었어요?
겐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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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열
자리야 일 차단.
나이스.
아, 뭐야.
야, 원숭아, 저거 한번 미쳐봐.
어디?
아, 더, 아. 알고 있어.
누구 밀쳐라 그런 거야?
아니, 저거, 자리야.
아, 자리야 낙사시킨 줄 알았는데, 아, 낙사 내가 한 번 밀쳤거든요? 낙사가 안 됐네.
야, 위도 있어요.
아, 스나 헤드 맞았는데 피일이야, 저거.
오케이, 오케이.
뭐 할 것 같은데.
윈스턴 컷.
뭐.
천천히 해보자, 잠깐만.
아, 루시필.
Rendez-vous avec la mort.
아, 산다.
거점을 지켜.
<clears throat> 윈스님 그거 못 잡으실, 아, 잡,
아니야, 잡을 수 있어요.
루슈 컷, 루슈 컷.
잡아, 잡아, 잡아.
아.
지금 삼천칠백 점 돼요.
저희, 라, 저희 돼지 새끼 아까부터 궁 개뻘로 쓰거든요?
아, 폭맥이야, 폭맥. 아, 아파.
저희 돼지 아까부터 궁을 그냥 막 써버려요.